TV와 인터넷, OTT까지 미디어 콘텐츠가 무궁무진한 지금 우리 가족들만 해도 미디어 취향이 갈리지 않아?
맞아, 맞아. 집에서 각자 다 다른 거 보잖아.
그래서 오늘은 통합 디지털 마케팅 컴퍼니 CJ 메조미디어에서 분석한 따끈따끈한 데이터로 10대부터 50대까지 세대별 미디어 이용 실태를 같이 알아보자고. 그럼 2025년 세대별 미디어 취향 랭킹쇼 바로 스타트! 첫 번째, 과연 어떤 세대가 어떤 미디어를 가장 많이 쓰는지 미디어별 이용 시간 랭킹!
사실 요즘 다 폰만 보는 것 같은데 별다른 결과가 있을까?
먼저 TV 시청 시간 랭킹 1위는 바로 50대! 하루 평균 98분으로 TV 앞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대. 반면 10대와 20대는 각각 62분으로 최하위. 특히 20대는 20%가 아예 TV를 안 본다고 하더라고. 요즘 제일 핫한 숏폼 이용 시간은 말해 뭐해. 하루 평균 75분으로 10대가 압도적인 1위.
50대도 일평균 동영상 시청 시간의 절반인 33분을 숏폼 시청에 쓴다고. 그럴만해. 쇼츠는 출구가 없다니까.
마지막으로 OTT 이용 시간 1위는 하루 평균 63분으로 30대가 1위. 10대는 40분으로 가장 적게 보는데 그중에 39%가 스마트폰을 이용한대.
역시 스마트폰 세대네.
그럼 두 번째 랭킹! 세대별 주 이용 미디어 플랫폼 TOP3!
내 생각에는 10대는 틱톡, 50대는 네이버?
전 세대 넘사벽 1위는 단연 유튜브! 10대부터 50대까지 모두 87% 이상이 이용한대.
아, 유튜브는 반박 불가죠.
그 뒤로는 인스타그램이 전 세대 2위를 차지. 특히 30대 여성의 무려 71%가 인스타그램에서 동영상을 본다고 답했어.
인스타그램이 대세는 맞네.
3위부터는 아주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는데 10대 남성은 26%, 20대 남성은 17%의 비율로 틱톡을, 10대 여성은 35%, 20대 여성은 33%의 비율로 X를 이용. 그런데 40대, 50대에서는 남녀 평균 20% 이상의 비율로 모두 틱톡을 이용한다고 답했어.
10대도 50대도 틱톡이야?
이어서 정보 탐색 경로는 네이버가 전 세대 1위! 하지만 3050 세대에서는 유튜브가 2위를 차지했어. 특히 50대 남성의 53%가 유튜브로 정보를 찾는데.
요즘 부모님들 뉴스 기사도 다 유튜브로 보시잖아. 자막이랑 음성이 있어서 훨씬 직관적인 거지.
마지막으로 세 번째 랭킹! 과연 세대별로 어떤 광고에 반응하는가?
오, 이거 좀 흥미있겠는데.
먼저 동영상 광고 상품의 주목도를 살펴보면 10대는 SNS feed 광고, 20대에서 40대는 동영상 재생 전후 또는 중간에 삽입되는 인스트림 광고, 50대는 포털 사이트 메인에 게재되는 광고가 가장 주목도가 높다고 답했어.
여기서도 세대별 특성이 바로 보이네?
또한 광고 길이 선호도를 보면 10대와 20대는 5초 이내 초단편 광고를, 30대에서 50대는 6에서 10초 광고를 선호!
5초 정도는 더 봐줄 수 있는 어른의 여유가 아닐까?
반대로 모든 세대가 공통적으로 싫어하는 광고는 바로 스킵할 수 없는 광고. 평균 70% 이상의 높은 비율로 제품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대.
그러니까 스킵을 누르지 않게 만드는 게
관건이겠지? 바야흐로 콘텐츠 대홍수의 시대! CJ 메조미디어의 아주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서 세대별 미디어 이용 패턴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각자의 미디어 취향을 알고 나니까 서로를 더욱 이해하는 계기가 됐죠. 이제는 온 가족이 다 함께 즐겨보자고요.